현대 덤프 차량도 프로그램 B00-4번 모드로 업그레이드하니까 더욱 만족스런 반응이 나와 다행입니다.
여보세요?
예, 사장님.
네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예,
아, 지금 운행 중인데요.
예.
전에보다, 어우, 힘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? 반응도 빠르고요.
정확하게 보신 거예요. 그래서 프로그램 바꿔 업그레이드 해드린 거예요.
아, 아니, 지금 내가 산을 치고 올라오거든요, 지금요.
예,
경사가 한 35도? 쭉 치고 올라와요. 근데 이렇게 올라오면서 코너가 이렇게 많아요.
예, 예,
올라오는 데가. 코너 딱 돌면 힘이 딱 주고 버리는데, 기아 딱 변속하니까 그냥 한 파트가 늦었거든요, 전에.
예.
기아 바로 반응이 바빠바빠.
그리고 운전하기 더 편하죠.
예, 반응이 바로바로. 소음이 많이 줄어들었네. 아침에 가니까 연비가 고속도로 빈차로 갔을 때 한 4.5, 한 5까지 나오더라고요. 5.
그리고, 예,
근데 이제 저희들 이제 저도 해서 보면은 키로수를 50km 딱 두고 이제 연비 운전을 사가잖아요. 6, 70을 가잖아요.
예.
그러면은 일단 6까지 나오더라고 이게요.
그러니까요.
연비가. 지금 막 언덕을 막 차고 올라오는데 저는 딱 꺾으면은 반응이 늦어 두 달을 꺾어야 되거든요.
이게 좀 벌려서. 예.
근데 한 달 닦고 나니까 밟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딱 힘이 또 올라오네 이게.
기분 끝내주죠.
<laughs> 그리고 악셀 밟는 게 되게 가벼워요.
<laughs> 예,
막 힘이 넘쳐나는 식으로 악셀 한 달에 12,000km, 10,000km 이렇게 뛰어요.
예.
뛸 때는요. 많이 뛸 때는.
그러니까 한 달 정도 뛰면은 충분하니까 지금 3월이잖아요.
예, 예, 예,
4월에 보시면 연비 그 기름 들어간 양 계산하면은 먼저 프로그램보다도 한 거의 10% up 될 거예요.
예. 아이, 어, 아, 알겠습니다.
예. 하여튼 수고 많이 하십시오.
아,
또 좋은 프로그램 나오면 연락드릴게요.
예, 예.
예, 예, 수고하십시오.
몸 건강 잘 챙기시고 또요. 예.